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밑반찬 아삭이고추 무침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아삭이고추에는 비타민C 함량이 사과의 18배가 들어있다고 하거든요. 아삭아삭한 식감에 구수한 된장맛이 곁들여지면 입맛 돋구게 해볼 겁니다. 그럼 5분 만에 뚝딱 만들어 갖고 우리 어머님들께 박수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양념부터 얼른 만들어 보겠습니다. 5분이면 뚝딱 해보거든요. 된장 수북하게 한 스푼입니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반 스푼, 매실청 반 스푼, 참기름도 반 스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편의점에서 산 겁니다. 어저께요. 견과류가 세 가지가 들어갔거든요. 땅콩도 있고 아몬드도 있고 캐슈넛도 들었더라고요. 이걸 조금만 넣습니다. 이것이 이제 캐슈넛이거든요. 이거 한 가지 넣고 땅콩을 이제 몇 개 더 넣고요. 이걸 이제 빻아줘야 됩니다. 야, 이거 아삭이고추 된장 무침에 넣어갖고 오늘 아침에 해보니까 정말 고소고 맛있더라고요. 살짝만 이렇게 갈아주면 됩니다. 너무 매 갈지 말고요. 이 정도면 됩니다. 여기서 쏟아 갖고요. 바로 섞어보면 되거든요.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너무 간단하잖아요. 된장, 마늘, 매실청, 참기름, 그리고 견과류만 넣으면은 확실한 맛이 돼봅니다. 고춧가루 그런 거 안 넣어도 됩니다. 여기는요. 깨도 안 넣어도 되고요. 자, 이렇게 다 섞어졌으면요. 아삭이고추 5개 준비했습니다. 이 아삭이고추는 깨끗이 씻어갖고 이 꼭지만 살짝 따낸 겁니다. 이걸 이제 된장 살짝 집어갖고요. 이 끝에 잡고 살짝 이렇게 묻혀주면 됩니다. 아삭이고추는 다 알잖아요. 아삭아삭하니 맛있고 된장의 구수한 맛. 이야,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그냥 마트로 그냥 아삭이고추 사러 달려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짜지도 않고 여름철 밑반찬으로 최고입니다. 최고. 드디어 아삭이고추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요즘 입맛 없다 할 때 아삭이고추 사다가 이 방법으로 무쳐보십시오. 워메 워메 진짜 맛있어 보네 하면서 노래를 부를 겁니다. 오늘도 날씨가 무척 덥지만 힘내시고 파이팅 하십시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